처음으로 찾은 곳은 요즘 커플들이 많이 찾고 있다는 그곳. 아니 그런데 이것 한번 보세요. 이건 뭐 어마무시한 공구들이 먼저 보이고 있어요.
뭔가를 만들기 위한 공간 같아요.
그런 것 같은데? 근데 막 셀카도 찍어보니까 일단 분위기는 좋은 것 같아요.
둘, 셋. 네.
와, 이렇게 막 두드리는 소리가 막 나는데 되게 깨소금이 막 이렇게 솟아나는 것 같아요. 아니 이곳은 어디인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여기는 커플들이 예쁜 추억이랑 그리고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커플링을 만드는, 직접 만드는 예쁜 공방이십니다.
내 손으로 직접 나만의 반지를 만드는 이곳은 요즘 커플들의 이색 데이트 장소로 꼽히기도 하는데요. 연말에 뭐 색다른 거 없을까 고민하던 커플들이 올해가 다가기 전 특별한 뭔가를 남기고 싶어 많이들 찾는다고 합니다. 정말 깨소금이 쏟아지죠.
네, 웃음소리가 끊이질 않네요.
맞아요.
저 커플 반지 만들러 혼자 가신 거예요?
10일이라서.
그렇죠.
그래서 아내 5월 10일 이렇게.
직접 만들어 보니까 그냥 살 때는 돈만 주고 살 수가 있는데 이렇게 같이 만들어 보니까 더 애틋하고 네, 좋습니다.
영화 보고 밥 먹고 이게 전부였던 데이트에서 벗어나 둘이서 나란히 앉아 서로의 손에 끼울 사랑의 징표를 오물조물 만드니까 얼마나 좋겠습니까. 사실 이곳은 가상 커플의 생활을 보여주는 한 예능 프로그램에 소개되면서 유명해지기 시작했는데요. 평소 쑥스러워했던 말을 못해도 이곳이 딱인 것 같습니다.
부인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
또 쑥스러워하네요.
사랑하는 미영 씨, 저와 함께 해줘서 감사합니다. 항상 행복하길.
책 읽는 거 아니시죠?
영원히 사랑합니다.
그런데도 진심 있게.
진심이 느껴지네요.
그렇죠. 그럼 아내분의 답변은?
나 선택해줘서 고맙고 그다음에 많이 부족하지만 노력할게.
지금도 막 오글오글해요.
사랑해.
보기 좋은데요.
그렇죠. 두 분 지금처럼 영원히 영원히 사랑하세요. 그러나 저러나 이 달달한 분위기에서 저 한번 봐주세요. 이 커플 틈에 끼어서 혼자 지금 저러고 있었어요. 사실 저러기 어렵거든요.
저게 누가 혼자 가겠어요.
그러니까 말입니다. 왜 저를 혼자 보내셨는지.
이렇게 졸긴 또 처음이네요. 차라리 이 남자친구를 만드는 것보다는 그냥 반지를 만들어 보는 게 훨씬 더 빠를 것 같네요. 반지를 만들어 보죠. 왠지 좀
자, 저 반지를 부르는 손놀림 보이시나요? 먼저 디자인 샘플을 고른 뒤에 손가락 치수를 잽니다.
그리고 치수에 맞게 은판을 자르고 이니셜을 새기는데요.
하나, 둘, 셋.
저런 망치질은 솔직히 남자친구가 해줘야 하는 거 아닌가요?
한 번 더. 네, 좋습니다. 아니, 내가 왜 지금 혼자서 이걸 하고 있냐고, 진짜.
물론 이렇게 다듬는 것까지 남자친구의 몫이긴 하고요.
두 분!
자, 그런 다음 열 처리를 하면
할 때 막 하려던데, 그죠? 네.
전체적으로
이렇게 서서히 반지의 모양이 나옵니다.
경사가 사라지고요.
우리 사랑 깨지지 않도록 다시 한번 단단하게, 우리 사랑 울퉁불퉁 모난 것 없이 매끈하게 나도록 한 번 더
힘주면서 보면은 점점
어머,
네, 끼고
다듬으면서 마무리를 하는데요.
힘주면서 손발이 따로 놀아, 지금.
그렇죠.
이렇게 해서 우리 서로 찜한 거야 티 팍팍 내는 반지가 완성이 됩니다.
예쁘네요.
연말이라 요즘에 뭐 다 같이 모여서 술도 많이 마시고요. 모임도 많으시죠. 근데 그런 것들보다는 좀 더 특별하게 이제 두 분을 위해서 혹은 가족들을 위해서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이런 특별한 체험도 하시는 거 너무 좋으실 것 같습니다.